어쩌면 안탈리아에서 만나.
안탈리아 어디, 어디, 숙소 어디?
아, 아직 아무것도 안 잡았어요.
아,
원래 그냥 가는 도중에 숙소 잡아가지고 여기도 그냥 차 운전하면서 도로에 차가 없어요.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운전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좋더라고요.
어, 그럼 오늘은 어디, 일정이 어디, 어디 가요?
아직 일정도 없어요. <laughs> 주유를 똑같이 우리나라 주유소처럼 이제 얼마 해달라고 하면은 그, 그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 셀프?
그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치 해주면 영수증을 줘요. 그러면 그 영수증을 가지고 안녕, 지나갈게.
응.
미안. 아, 살짝 지나갈게. 미안. 안 건드릴게. 아, 여기 가게 사장님이 알려줬는데 그 비싸다고 하네. 여기 옆에 악사라이나 저 옆에 있는 지방에서 터키 카페트를 다 만들고 거기서 떼오는 거래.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어, 막 오백이다 육백이다 하니까 어, 비싸다고 그렇게 말하네.
Bir şey olmaz. Anladım.
나 이거 깜짝 놀랐어. 어, 빨대 뭐야? <laughs> 빨대 엄청 길어. 뭐야 이거? 대벌레? <laughs> 이거 봐봐. 대박.
Carpet.
카펫.
Ya.
아, 오리지널?
Orijinal. Ya orijinal.
아.
Carpet.
음, 오리지널 카페트는 다 이렇게 손으로 한다고 하네.
Ya böyle.
어, 핸드메이드, 핸드메이드.
Ya. Ya.
이 묵은지 하나 싹 올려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안 먹을 수가 없지. 여기 두 번 오니까 사장님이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네. 그 모양 엄청 이쁘고 이런 거는 다 중국이나 그 옆 지방에서 가져온 거라고 진짜 카파도키아는 그런 문양이 나오지도 않고 그 스-, 그 뭐야 물레처럼 직접 짜는 게 있네. 응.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cuse me? 어, 어, 김치, 플리즈? 김치? 아.
애기가 서빙해준다, 애기가. 김치 더 달라니까 가득 채워줌. 돈 받는 건지 모르겠네. 김치 이거 한 번 더 리필한 건데 다 먹었죠. 와, 근데 진짜 이거 전라도 묵은지야 진짜. 사장님이 이거 맨날 이거 담는데 직접 한대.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산 적 있냐고 물어보니까 한국에 안 살았대. <laughs> 근데 이렇게 자라. 자, 카파도키아에서 두부를 홈메이드 한다고 이렇게 알려줬어. 사장님 김치도 자기들이 직접 담고 진짜 전라도 묵은지만 나거든? 아, 신기하다. 카파도키아에서 이거를 한국에 살아본 적도 없는데 하네. 음. 어.
Nevşehir.
오케이.
Buraya.
어, 어. 음, 음, 음.
Tamam mı? Very nice paint.
아, 오케이, 오케이.
I eh, I know.
어, 어.
Ha.
어, 어.
Yo yo. Ah, müsaade başkan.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뭐 여유롭게 있으면 삼 일까지 있어도 되겠다. 내가 딱 삼 박 사 일 있는데. 쉽네. 아, 뭔가 길다면 긴데 그냥 언제나 이렇게 좀 짧은 만남들을 뒤로 하고 이제 다음 도시로 떠날 때는 약간 그 약간의 아쉬움이 있네. 아직도 있어. 야, 나가. 야, 여긴 아니지. 미안해. 나가. 미안해. 네, 나가야 돼. 야, 야, 나가야 돼. 야, 나가야 돼. 야, 안 돼. 야, 야, 안 돼. 나가야 돼. 미안해. 나가야 돼. 나가줘. 미안해. 쏘리. 야, 냥냥아. 안 돼. 나가야 돼. 너 나가야 된다고. 내일 와봐. 같이 나갈까? 그치, 예쁘지? 아, 이거 주유할 거면 도시에서 해야지. 그 외곽 들어올 때 한 거보다 훨씬 싸네, 여기가. 오케이, 오케이. 아, 멋있다. 거의 다 왔는데 그 다음이 또 문제네. 아, 데이터가 말썽해가지고 진짜 큰일이다. 여기는 동네가 좀 으스스하네.
약간 슬램가 느낌 나는데? 을씨년스럽다는 말이 딱 맞는 그런 동네네. 약간 밤 되면 사일런트 힐 될 것 같아. 아, 근데, 아, 이거 와, 저 데이터가 안 돼가지고 어떡하냐, 진짜. 나. 들어가도 되는 건가? 뭔가 발자국이 있긴 한데? 가도 되는 거 맞나? 느낌이, 난 느낌이 안 좋으니까 나가자. 어디로 가야 되냐? 진짜로. Merhaba. 어, <laughs> here, 어, sorry.
Çevir, çevir.
어, 데린쿠유?
Derin kuyu bura.
데린쿠유, no? Yes?
Derin kuyu böyle olması lazım.
어, down city. No down city?
Derin kuyu bura.
음, 일단 이런 관광지에서 파는 이런 게 나왔다는 거 자체 일단 이 근처인 듯? 데린쿠유 underground city. Down city가 아니라 underground city라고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Merhaba.
Merhaba.
어, I want to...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Ticket?
How much?
Sixty.
sixty?
Six zero.
아, 리라? 리라?
Lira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재밌겠네. 약간 쫄리기도 하는데, 아, 일단 여기 <laughs> 동네 자체가 무서워, 여기. 나 고등학교 때 월미도 혼자 온 느낌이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오오오. 야, 요즘 다 이렇게 돼 있네. 표를 사면은 이걸 찍어야 들어가는 거네. 오. 자, 지하 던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사람이 없어. 아, 근데 나 혼자밖에 없으니까 무섭다잉. 그 이게 지하라서 좀 추워. 오. 근데 다 숨어가지고 병원이나 학교처럼 담당하는 방이 또 따로 있고, 어, 거기서 이제 숨어서 어, merhaba, merhaba 했다고 했네. 어, 갑자기 사람 나와서 깜짝 놀랐어.
Korea.
어, 코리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 그, <laughs> 예. 어, 예, Turkish?
Yes.
어. 어. 내가 개미굴이네. 디아 투 던전 그, 거기 같아. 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서. 아, 진짜 혼자 여기 있으니까 무서워. 사람들 좀 시끌벅적하고, 아, 여기가 뭐구나, 병원이구나, 학교구나 해야 되는데. 나 어떡해? <laughs> 아니, 사람이 없어. 아까 그 아저씨 어디 갔지? 너 어떻게 가냐? 큰일 났는데? 아, 여기 던, 던전이야, 진짜. 여기다, 그 무서운데. 어, 여기 지나가야 돼. 여기 구울 나올 것 같아. 씨, 개무서워. 어, 개무서워. 야, 진짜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았냐. 하수구 처리는 잘 해놨네. 그래, 이탈리아나 그쪽에 발전한 게 수도가 용이해서 그런 게 발- 많이 발전한 것처럼 이런 데도 약간 이런 게 필수인 것 같네. 물론 이건 여기서 설치했겠지? 이거 왜 이렇게 커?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아씨, 뭐, 어떻게 들어가? 너무 좁은데? 이거 가는 거 맞아? 아씨. 아, 지금 나밖에 없으니까. 음, 잠깐만 마스크 벗을게요. 진, 진짜 나밖에 없어.
뭐 튀어나와도 돼. 좁아서 일 대일 하면 내가 다 이겨. 너, 나 따라서. 야, 근데 진짜 어떻게 팠어요, 여기를? 이걸 어떻게 파서 살았을까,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 이게 신앙심이지, 어? 어떻게 그 종교 박해를 피해서 누구 올라오는 것 같은데? 마, 마스크 쓰자. 열어봐. 어, 혹시 한국 분이세요?
네.
아, <laughs> 어, 혹시 얼마나 더 들어가야 돼요?
바로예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금방이래. 아, 근데 대... 아, 여기, 여기 너무 좁아. 한국인 가족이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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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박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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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야. 너무 좁아. 아니, 나니까 여기 움직이는 거지. 내 친구들 중에 몇 명 여기 못 들어가. 아, 아, 이런 게 무섭다니까. 게임에서 보면은 이런 데서 막 뭐가 매달려가지고 막 튀어나온단 말이야. 아, 근데 진짜 힘들어. 허리를 계속 숙여야 되니까. 아, 아직 저만큼 남았어. 아이고, 내려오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문제네. 여기 유튜브에 올린 사람 없거든요? <laughs> 왜 없는지 알겠어. 아, 네. 아, 일단 또 그러면 카페트 사러 일단 악사라이까지 가고 그 다음에 코니아까지. 어차피 뭐 길이 복잡한 건 아니니까 구글 안 터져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할미!
Help me! Somebody help me! I'm dying! Oh my god! Oh! Shut the fuck! Help me! Help me! Somebody help me! I'm dying! Oh my god! Oh! Shut the fuck!